너무 애쓰지 마라. 말을 끔찍하게 아끼는 한 사람이 지극정성으로 말을 돌보았다. 그러던 어느 날 그는 모기 한 마리가 사랑하는 말등에 내려앉아 피를 빨고 있는 모습을 보았다. 그는 말이 놀랄세라 말에게 조심스럽게 다가가 모기를 쫓으려고 말등을 살짝 때렸다. 하지만 말은 주인의 손길에 깜짝 놀라 뒷발로 주인을 걷어찼고 말 주인은 자신이 사랑하던 말의 발길질에 맞아 죽고 말았다. 누구의 잘못인가? 주인의 손길에 깜짝 놀란 말의 잘못인가? 사랑이 지나쳐 말이 원하지도 않는 보살핌을 한 주인의 잘못인가? 상대를 향한 마음이 아무리 지극하다 할지라도 그 마음이 상대에게 닿지 않을 수 있다. 내가 아무리 한 사람을 사랑해도 그 사랑을 잃을 수 있고 내가 아무리 간절히 원하는 일이라도 이루지 못할 수 있다는 뜻이다. 누군가를 사랑한다고 해서 상대가 꼭 내 사랑을 알아주지는 않는다. 사람 사이뿐 아니라 세상의 많은 일들이 그러하다. 사람의 관계가 내 마음 같지 않고 세상의 많은 일들이 다 내 마음 같지는 않으니 너무 애쓰지 마라. 기름은 스스로를 태운다. 나무는 도끼 자루가 되어 스스로를 베어버리는 일에 쓰인다. 기름은 불을 지피는 용도로 쓰이지만 결국 자신을 태워 없앤다. 온나무는 썩는 것을 피할 수는 있지만 껍질을 벗기는 사람들의 칼은 피하지 못한다. 세상 모든 사람들은 쓸모있는 것을 좋아한다. 하지만 쓸모없는 것의 쓸모는 과연 없는 것일까? 크고 튼튼한 나무는 도끼 자루가 되어 스스로를 베는 일에 쓰이지만 구부러지고 약한 나무는 쓸모가 없어 살아남는다. 자신이 가진 것을 자랑하거나 뛰어난 용모 지식을 뽐내는 사람은 그 쓸모로 인하여 화를 당할 수도 있다. 따라서 진정으로 지혜로운 사람은 사람들 앞에서 자신이 가진 것을 드러내어 자랑하지 않는다. 사람들에게 쓸모없어 보이는 겸손함으로 자신을 보호하여 세상의 재앙을 피한다. 세상살이의 함정. 새를 쏘는 활과 화살, 새를 잡는 그물의 종류가 많아지자 하늘을 나는 새들이 어지럽게 날아다니게 되었다. 물고기를 낚는 바늘, 통발의 종류가 많아지자 물고기는 놀라 물속으로 이리저리 헤엄치며 숨게 되었다. 사람들의 지식이 많아질수록 속임수, 교활함, 궤변, 온갖 술수가 생겨나고 세상 또한 혼란에 빠지게 되었다.
사람들이 머리를 쓰면 쓸수록 세상은 더욱더 커다란 혼란에 빠지게 된다. 진정 지혜로운 사람이라면 세상의 속임수와 혼란에서 한 발 물러날 수 있어야 한다. 자신이 가진 지식을 드러내며 세상의 혼란에 휩쓸리지 말고 그 지식을 넘어서서 자기 내면에서 우러나오는 지혜를 가져야 한다. 자유롭게 살고 싶다면 들판에서 100년을 산 나무는 들판 한가운데 서서 바람이 불면 바람을 맞고 비가 오면 비에 젖으며 들판 한가운데 그대로 서 있는 것이 좋을까? 아니면 사람들이 나무를 베어다가 상에 올리는 술잔으로 삼아 예쁜 모습으로 제사상 위에 올려지는 것이 더 나을까? 사람들은 동물원 울타리 속 호랑이처럼 온갖 보살핌을 받아 윤기 나는 털을 자랑하며 갇혀 지내는 것이 나을까? 아니면 어디에도 묶여있지 않아 자유롭지만 거친 모습으로 지내는 것이 더 좋을까? 세상 사람들은 겉모습을 치장하기 위해 화장을 하고 멋진 옷을 입고 여러 가지 장신구들을 온몸에 두른다. 한편 마음은 온갖 지식과 세상의 소리, 아름다운 색깔, 향긋한 냄새와 달콤한 맛과 같은 벗어나기 힘든 울타리에 갇혀있다. 이렇듯 마음과 겉모습이 갇히고 묶여있는데도 자신이 아름답고 똑똑하며 풍족한 생활을 하고 있다고 남들 앞에 우쭐댄다면 감옥에 갇힌 죄수, 우리에 갇힌 맹수와 다를 것이 무엇이란 말인가? 드넓은 세상에서 사람들은 짧은 지식과 취향으로 자신을 올가맨다. 어찌하여 큰 지혜로 마음의 속박을 풀어버리고 흰 구름 위에 유유히 노닐며 자유로워지지 않는 것인가? 책꾸러미 생각. 사람들은 누구나 안락한 집과 좋은 음식, 아름다운 용모를 갖고 싶어 합니다. 남들에게 부족하지 않은 지식을 갖추고 또한 그 지식을 사람들이 알아주었으면 합니다. 그런데 장자는 이처럼 당연해 보이는 것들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 보라고 합니다. 사랑하거나 원하는 것이 있으면 그것을 위해 온 마음을 다해 기울이는 노력도 때로는 자신에게 반대의 결과를 가져올 수도 있음을 기억하라고 합니다. 장자의 철학은 자유의 철학이라고 합니다. 가치 있는 것과 가치 없는 것에 대해 다시 생각하고 세상의 많은 것들을 소유하고자 하는 마음을 줄이면 자유로워질 수 있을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